누구세요? 사진 한 장만 봐줘. 이 아이, 내 아들이야. 거짓말이죠? 확인은 마음을 찢어. 화면에 떴어. 일치하지 않음. 그럼 우리는 누구예요? 오늘은 안 고르는 날. 그래도 오늘의 우릴 고른다. 본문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침 공기가 얇게 식었다. 식탁 위 미역국은 김을 멈추었다. 반찬통 뚜껑에 눌린 자국이 정막을 붙잡았다. 옆집에서 낮은 자장가가 벽지를 타고 스며들었다. 오래된 멜로디가 이상하게 오래 머물렀다. 할머니, 오늘 숙제는 그림 일기야. 사람만 그리지 말고 내 마음도 그려. 마음은 투명한데 색칠 가능해? 투명색도 있지. 밥부터 먹자. 현관 앞에서 발소리가 멈췄다. 문이 열리기 전 피곤한 숨이 먼저 들어왔다. 다녀왔어. 샤워부터 해. 수건은 소파 위에. 미안해. 밤이 길었어. 미안하단 말로는 피로가 안 줄어. 물 흐르는 소리가 길게 이어졌다. 다미가 숟가락을 들었다가 내려놓았다. 아빠 또 밤샘이지? 응. 조금 있으면 들어오지. 나 오늘 마음에 줄무늬 넣을래. 좋지. 대신 밥 다 먹고. 샤워 소리가 잦아들었다. 젖은 머리 그림자가 그릇 위로 흔들렸다. 오늘 낮에 좀 잘게. 내 몸부터 챙겨. 도와야 하는데 자꾸 쓰러지듯 눕네. 잠은 빚이야. 갚아야 돼. 다미가 가방 지퍼를 톡 하고 닫았다. 할머니는 왜 낮에도 졸아? 밤에 손이 많이 가서 그래. 잠은 왜 도망가? 걱정을 먹으면 잠이 도망가. 그럼 걱정을 굶으면 돼? 그렇게 쉬운 날도 있고 아닌 날도 있어. 옆집에서 마른 기침이 두 번 들렸다. 문틈 그림자가 얇게 스쳤다. 자장가는 한 박자 늦게 다시 시작됐다. 옆집 할머니 목이 칼칼한가 봐. 따뜻한 차라도 건네야 하나? 할머니는 늘 먼저 챙겨. 먼저 챙기지 않으면 마음이 시끄러워. 젖은 발걸음이 식탁 곁에 섰다. 엄마 병원 한번 가자. 가면 쉬라 하겠지. 쉬면 장사가 비고, 장사는 하루 비워도 사람은 하루 쉬어야 돼. 오래 하려면 규칙을 지켜야지. 다미가 손가락으로 셌다. 함께 먹기, 함께 듣기, 함께 기다리기. 잘 외웠네. 별색. 전자레인지가 짧게 돌다 멈췄다. 얇은 김이 다시 피어올랐다. 아빠, 나 배달 가방 들어봐도 돼? 무거워. 무거운 걸 알면 가벼운 것도 알지. 명언이네. 숙제에 써도 돼? 써. 대신 안전이 먼저야. 선자는 장바구니 고무줄을 하나 더 걸었다. 손목에 수건을 동여 조심스레 눌렀다. 오늘은 반찬 적게 해야겠다. 적게 해도 괜찮아.
괜찮지 않은 마음이 문제지. 괜찮은 척만 안 해도 반은 괜찮아. 창문을 조금 열었다. 바람이 얇게 들어와 휴지를 들었다 내려놓았다. 자장가의 꼬리가 바람에 실려 싱크대에 걸렸다. 나 학교 다녀올게. 길 건널 때 손 꼭 잡고. 혼자도 건널 수 있어. 혼자 건너도 마음은 같이 건너. 현관이 닫히자 집에 고요가 내려앉았다. 그릇을 옮기다 벽에 기대었다. 차가운 벽지가 손끝에서 부스러지듯 떨렸다. 미역국 더 데울까? 괜찮다. 괜찮다는 말은 쉬고 싶다는 뜻 같아. 어떻게 그렇게 크니? 할머니랑 살면 배워. 전화기를 뒤집어 놓았다. 짧은 평화가 식탁 위에 얹혔다. 어둠이 복도를 타고 내려왔다. 옆집 문틈에 작은 그림자가 두 번 스쳤다. 자장가는 평소보다 늦게까지 흘렀다. 문 옆 불빛이 짧게 깜빡였다. 그 한 번으로 밤이 시작됐다. 초인종이 울렸다. 짧고 조심스러운 소리였다. 누구세요? 미안해. 잠깐 볼 수 있을까? 문이 열리자 낡은 봉투가 먼저 들어왔다. 가느다란 손등에 작은 점들이 박혀 있었다. 이걸 보여주려고 왔어. 무슨 일인데요? 사진이야. 오래된 사진. 봉투에서 사진 한 장이 미끄러졌다. 희미한 신생아 얼굴. 가장자리엔 병원 팔찌가 반쯤 잘려 있었다. 이 아이, 내 아들이야. 무슨 소리 하세요? 오래 늦었어. 미안해. 할머니 무슨 사진이야? 밥 먹어. 어른들 이야기야. 예전에 내가 병원에서 아이를 보았어. 그럴 리가요? 사진 뒤를 봐줘. 사진 뒷면에 삐뚤빼뚤한 글씨가 있었다. 오늘 데려간다. 짧은 문장이 손끝에 꺼끌하게 닿았다. 이게 왜 우리에게 오죠? 그날 이후로 이 문 앞을 수없이 지나갔어. 그래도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건 내가 더 잘 알아. 혹시 내가 기억하는 게 있니? 기억은 오래 접어두었어요. 그래도 묻고 싶었어. 묻지 말아야 할 때가 있어요. 나는 오늘을 여러 번 생각하다 왔어. 지금 말고 내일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내일이면 더 어려워질까 봐. 어려운 건 이미 시작됐네요. 젓가락이 부딪히는 소리가 컸다. 국물에 미역이 길게 늘어졌다. 사진을 두고 갈게. 가져가세요. 두고 갈게. 내가 보게. 보지 않아도 살았고 살 수 있어요. 팔찌 글씨가 흐릿하네. 오래되면 다 흐려지지. 근데 왜 가장자리만 잘렸지? 아마 급했겠지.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요? 내가 말하면 너희가 흔들릴까 봐. 우리는 이미 조금 흔들렸어요. 그래도 아직 안 무너졌지. 내가 틀릴 수도 있어. 그럼 왜 왔습니까? 틀려도 사과해야 할 죄가 있어서. 사과는 죄를 줄이지 않아요.
그래도 내 발이 여기로 데려왔어. 나갈게. 잠깐만요. 응. 사진은 두고 가요. 내가 보기 싫을 텐데. 싫지만 버리진 못하겠어요. 나는 내일 또 올까? 내일은 모르겠어요. 신발이 끌리는 소리가 났다. 봉투가 식탁 가장자리에 조용히 눌러 앉았다. 엄마 그만 흔들려. 응. 밥부터 마저 먹자. 근데 저 말이 진짜면 어떡해? 진짜든 아니든. 오늘은 우리 셋이야. 숟가락이 그릇에 고이 내려앉았다. 서랍은 조용히 닫혔다. 그러나 밤은 끝나지 않았다. 초인종의 여운이 마음속에서 다시 울렸다. 저녁 그릇을 치워도 봉투는 식탁 끝을 지켰다. 서랍을 닫아도 마음은 닫히지 않았다. 엄마 그냥 확인하자. 오늘은 안 고르는 날이라 했지. 모른 채로 오래 못 가. 그래도 숨 한 번 고르고. 확인은 뭐로 해? 피 아니면 입안에서 조금. 피는 무서워. 입이면 돼. 면봉으로 살짝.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돼? 응. 그렇게 쉬워. 세상이 그렇게도 쉬워졌어. 그럼 지금 주문해. 지금, 지금. 전화 화면이 손바닥을 비췄다. 주소와 연락처가 빠르게 채워졌다. 확인은 누구랑 누구야? 아빠와 엄마. 나는 안 해? 넌 안 해도 돼. 확인하면 아프지? 조금. 그럼 내가 옆에서 손 잡아줄게. 다음 날 낮에 작은 상자가 왔다. 걷는 발소리보다 가벼운 두드림이 문 앞에 남았다. 왔네. 열어보자. 테이프를 조심스레 벗겼다. 얇은 통과 봉투가 차분히 누워 있었다. 설명서 먼저 읽자. 세 번 문지르고 말리고 봉투에 넣기. 이름은 여기, 날짜는 여기. 이건 뭐야? 바코드 스티커? 무늬는 없네. 재미없어? 이건 무늬가 아니라 번호야. 먼저 누가 할래? 내가 먼저. 그럼 다음은 엄마. 나는 마지막. 면봉이 살짝 닿고 돌아 나왔다. 이 정도면 돼? 한 번 더 하래? 그럼 두 번. 선자가 면봉을 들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아프면 말해. 안 아파. 거짓말 같아? 진짜 안 아파. 작은 뚜껑이 톡 하고 닫혔다. 이제 엄마 거 라벨 붙여. 여기. 숫자랑 숫자 맞추고. 맞춰. 다미가 스티커 모서리를 만지다가 하나를 떨어뜨렸다. 작은 바코드가 바닥에 뒤집혀 붙었다. 어, 이거 예쁘진 않다. 손대지 마. 순서가 있어. 예쁘게 만들어줄게. 안 돼. 선자가 쭈그리고 앉아 스티커를 떼었다. 붙였다 뗐다 하다 손끝에 풀기가 얇게 남았다. 이건 어디 거였지? 아빠 거 옆에 있던 거. 그럼 이 칸으로. 그 칸이 맞아. 새 봉투가 식탁 위에 나란히 누웠다. 이제 보내. 응.
우편함 옆 작은 택배함이 조용히 입을 벌렸다. 새 봉투가 그 안으로 들어갔다. 무섭지? 조금. 나는 많이. 그럼 같이 서 있자. 집에 돌아오자 자장가가 멈춰 있었다. 상자만 빈 자리를 지켰다. 결과 오면 바로 열지 말자. 왜? 숨 먼저 쉬고 열자. 약속? 기다림은 하루를 길게 늘렸다. 말들은 점점 짧아졌다. 밥 먹자. 응. 규칙. 오늘도 지킬 수 있지? 지키자. 복도에서 누군가 묻는 소문이 스쳤다. 요즘 얼굴이 안 좋아요? 괜찮아요. 옆집 무슨 일 있대요? 잘 몰라요. 문이 닫히자 한숨이 안쪽으로 돌아왔다. 사람들이 왜 우리 일에 관심이 많아? 소문은 빈자리를 좋아해. 우리가 빈자리를 만든 거야? 말을 아끼면 생겨. 프라이팬 열기가 손목까지 올라왔다. 도와줄까? 뒤집어. 이렇게? 조심. 아, 미안. 괜찮아. 탄 냄새가 잠깐 퍼졌다. 오늘은 실패했네. 첫 실패가 다음 장면을 선명하게 해. 진짜? 오늘만은. 준호가 현관으로 갔다가 돌아왔다. 왜 자꾸 문 앞에서 서 있어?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 연습해 보려고. 연습으로 되는 말이 있고 아닌 말이 있어. 알아. 시계 초침이 멈춘 듯 하던 저녁. 동시에 울린 짧은 진동이 우리 셋의 시선을 한 점으로 모았다. 화면에 알림이 떴다. 작은 글자가 눈을 베었다. 열까? 숨부터. 하나, 둘, 셋. 열어. 문장이 짧게 박혔다. 일치하지 않음. 그 한 줄이 식탁을 기울였다. 거짓말이지? 오류 아닐까? 왜 이렇게 간단해? 왜 이렇게 아프지? 화면 아래 작은 글이 깜빡였다. 추가 검증을 권함. 다시 하래? 다시가 제일 무섭다. 그래도 가야지. 다미가 공책을 펼쳤다. 나 어제 스티커를 주웠어. 어떤 스티커? 작은 바코드. 어디에 붙였어? 네모와 화살표가 그려진 페이지. 어제의 그 칸. 라벨 위치가 달라. 달라. 여긴 모서리가 기울었어. 붙였다 뗀 자국이 보여. 화면을 다시 내렸다. 스티커 훼손 시 결과 왜곡 가능. 봐. 써있네. 정말이네. 그럼 다시 해야 해. 근데 돈이. 내 용돈 보태면 돼? 그 마음만 받을게. 짧은 통화가 이어졌다. 스티커 재발급 가능해요? 사진 보내면요?
네, 확인 후 재검 무료요? 감사합니다. 답장이 왔다. 스티커 식별 불량 가능. 재검 키트 발송. 왔다. 얼마나 걸려? 내일 도착. 내일이면 괜찮을까? 괜찮아질 때까지 우리 규칙 지키자. 함께 먹기, 함께 듣기, 함께 기다리기. 그러나 마음 한쪽은 여전히 떨렸다. 결과가 틀렸다면 다행이지? 모르겠어. 왜? 틀렸다는 말에도 상처가 있어. 창밖에서 바람이 한번 흔들렸다. 밤은 아직 깊지 않았다. 내일 오면 바로 하자. 응. 이번엔 내가 먼저. 나는 마지막. 불 반만 줄일까? 그래. 길을 잃지 않게. 불이 반만 줄었다. 그 겹침이 오늘의 결론 같았다. 공기가 젖어 있었다. 재검 상자는 아직 오지 않았다. 배송 문자는 언제 와? 곧 온다 했어. 곧이 왜 이렇게 길어? 마음이 늘어져서 그래. 오늘 반찬은 쉬자. 쉬면 손 떨림이 멈출까? 조금은. 문득 초인종 대신 우편함 소리가 났다. 노란 종이가 끼워져 있었다. 작은 병원 이름표, 오래된 도장이 비쳤다. 열어봐. 열자. 출생신고 보류. 모서리에 눌린 볼펜 자국 하나. 찾아줘. 늦기 전에. 누가 쓴 거야? 적은 손이 급했네. 옆집 분 거 아닐까? 가능해. 준호가 숨을 길게 밀었다. 실수가 왜 우리 집만 찾아오지? 오늘은 말이 날카로워. 미안해. 근데 정말 답답해. 다미가 종이 모서리를 톡 건드렸다. 찾아줘. 우리도 찾을 수 있어? 찾자. 근데 순서부터. 그때 관리실에서 안내 문자가 왔다. 동일동, 같은 층, 호수 하나 차이 우편물 오배달 정정 알림. 마, 호수 하나 차이래. 그래도 왜 하필 우리였을까? 가까워서. 그리고 우리가 볼 준비가 돼 있었으니까. 상자는 언제 와? 오늘 밤이라더니. 지연이면? 기다리자. 잠시 후 또 다른 문자가 울렸다. 배송 지연 내일 아침 도착. 또 기다려. 응. 준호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숨이 너무 짧아. 잠깐 나갔다 올게. 가지마. 금방. 금방은 믿기 어려워. 문은 반쯤 열려 있었다. 그때 또 하나의 작은 봉투가 우편함으로 미끄러졌다. 앞면엔 연필로 단어 하나. 미안. 세 사람의 호흡이 동시에 멈췄다. 반쯤 열린 문틈으로 밤이 길게 들어왔다. 봉투에 적힌 글자 하나가 떨렸다. 미안. 이게 뭐야? 누가 두고 갔어? 옆집일까? 열어봐. 짧은 문장 한 줄. 돌아오지 못한 아이가 있어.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더 열자 옆집 사람이 서 있었다. 미안해. 봉투. 당신이? 응.
들어오세요. 식탁 위 종이들이 서로를 향해 모였다. 그날을 말하러 왔어. 어떤 날이요? 내가 아이를 놓친 날. 놓쳤다고요? 그래. 병원에서. 사진은요? 내가 들고 있던 게 아니었어. 그럼 누구 건데요? 섞였어. 많은 것들이. 그럼 저는 누구예요? 내가 그 아이인지 나는 모를 수도 있어. 확신도 없이 우리를 흔들었어요? 흔들린 건 나였어. 오래, 너무 오래. 출생 기록 보류서도 당신 거죠? 응. 왜 우리 우편함에 호수 하나 착각했어. 손이 많이 떨렸거든. 그럼 우리 아빠는 누구예요? 너에게 아빠는 지금 여기 서 있는 사람이야. 근데 피는 다르다잖아. 피보다 먼저 산 날들이 있지 않니? 진짜를 말해줘요. 진짜는 내가 버린 건 내가 아니라는 것. 그럼 왜 우리였죠? 사진 뒤 글씨가 같은 병실에서 나왔거든. 내 글씨와 닮았고 팔찌가 비슷했고 나는 그 비슷함에 매달렸어. 병원 기록은요? 그 병원은 없어졌어. 나는 그때 점으로 번호를 대신 찍었지. 아직도 수첩에 점을 찍는 버릇이 남았어. 점이요? 응. 여섯 개를 찍고 하나를 띄우는 방식. 비가 시작됐다. 창문 유리에 작은 점들이 찍혔다. 지금 당장 결론을 내지 맙시다. 그래. 오늘은 안 고르는 날이지? 예. 그래도 하나는 고르자. 뭐요? 서로에게 소리 지르지 않기. 나 내일 또 와도 될까? 모르겠어요. 모르면 기다릴게. 문은 내일 우리 손으로 닫자. 응. 문이 닫히고 비냄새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아주 얇은 빛이 남았다. 그 빛이 내일의 문턱처럼 길게 놓였다. 아침 공기가 문틈을 스쳤다. 문자가 동시에 울렸다. 왔어? 배송 도착. 숨부터. 하나, 둘. 문 앞에 작은 상자가 있었다. 상자를 안고 식탁으로 돌아왔다. 지금 바로 해? 하기 전에 말해야 할 게 있어. 초인종이 울렸다. 옆집 사람이 수첩을 쥐고 서 있었다. 들어오세요. 오늘은 사실을 들고 왔어. 사실? 수첩이 식탁 위에 놓였다. 점이 여섯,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이 점표는 옛날 병원에서 임시 번호 대신 찍던 표시야. 사진 속 팔찌 숫자랑 다르네. 그래. 나는 다른 아이의 엄마였어. 확실해요? 확실해. 그럼 왜 우리에게 왔어요? 비슷한 것들에 매달렸어. 나를 용서할 무언가에. 우리는 우리를 지킬 거예요. 그 말이 나를 살린다. 준호가 상자의 비닐을 찢었다. 재검은 그래도 할게요. 왜? 흔들릴 때 확인은 나침반이니까. 면봉이 하나씩 나왔다. 세 사람의 손이 조금씩 덜 떨렸다. 하나, 둘, 셋. 넣었어? 응.
이번엔 스티커 내가 안 만질게. 좋아. 너는 증인. 라벨을 붙이며 선자가 말했다. 우리 규칙을 하나 더 만들자. 어떤 규칙? 경계 지키기. 옆집 사람이 고개를 들었다. 내가 지켜야 할 경계. 말해줘. 문 앞에 몰래 놓지 않기. 요청 없이 사진이나 종이 들이밀지 않기. 함께 찾더라도 각자 집을 지키기. 받아들일게. 문자가 또 울렸다. 재검 접수 완료. 이제 진짜 기다린다. 무섭지? 조금. 나는 덜 무서워. 왜? 우리가 같이 있어서. 선자가 종이를 꺼냈다. 짧은 글씨가 식탁 한가운데에 눌러 앉았다. 함께 먹기, 함께 듣기, 함께 기다리기. 준호가 한 줄을 더 적었다. 서로의 문을 가볍게 두드리기. 옆집 사람이 수첩을 가슴에 붙였다. 무겁게 밀던 내 손, 가볍게 배울게. 같이 배워요. 사진은 어디 둘까? 보이는데 두자. 숨은 짧아지잖아. 짧아져도 같이 쉬면 길어져. 다미가 사진을 식탁 끝에 기울여 세웠다. 이건 무서움의 자리 아니야. 약속의 자리야. 맞아. 창밖에서 바람이 한번 흔들렸다. 아주 낮은 자장가가 흘렀다. 오늘은 누구 노래지? 우리 같이 들을래? 응. 세 사람이 손을 포개었다. 작은 손과 큰 손과 오래된 손이 겹쳤다. 잘 먹자. 잘 듣자. 잘 기다리자. 짧은 웃음이 벽을 넘지 않고 우리 안에 머물렀다. 밤이 와도 약속은 식탁 위에서 빛났다.